안녕하세요, 자유인입니다. 손흥민이 네 경기 만에 부상 복귀전에서 시즌 삼 호 골을 달성했습니다. 손흥민이 손흥민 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손흥민은 역시 캡틴이었습니다. 이십이 일 만에 부상 복귀전에서 바로 골을 넣어버렸습니다. 지난 십구 일 영국 런던 토트넘 홋스퍼 경기장에서 열린 웨스트햄과의 경기에서 시작부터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흥민존이라 불리는 구간에서 페인팅 이후 슛을 날렸지만 아쉽게 벗어났습니다. 또한 후반전에서 터진 중요한 세 골에 모두 기여했으며 후반 십오 분에는 직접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결과는 사 대 일의 승리였습니다. 손흥민의 복귀전에서는 손흥민을 둘러싼 여러 의심들도 확실히 잠재웠습니다. 지난 팔월 프리미어리그 이 라운드 에버턴과의 경기에서 두 골을 넣은 뒤 한동안 득점하지 못하자 현지 언론들은 여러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하지만 손흥민은 자신의 클래스를 여실히 보여주며 그들의 입을 막았습니다. 손흥민에 대한 비관적인 전망은 사실 이전부터 지속적으로 나오던 쓸데없는 것들이었습니다. 이런 손흥민의 골 소식은 한국 팬들의 마음을 다시 한번 설레게 만들고 있는데요. 그런데 역시나 손흥민은 아시아에서 현재 가장 높은 위치에 있는 선수라는 것을 방증하는 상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손흥민의 복귀골 소식을 여러 매체들이 보도하고 있습니다. 그 기사들에서는 손흥민의 활약을 자세히 설명하며 평가하고 있었습니다. 중국의 한 매체는 손흥민 경기 복귀, 고과 자책골 기여 최다 득점이라는 제목의 기사를 보도하며 칭찬했습니다. 이런 소식을 접한 중국인들은 어떤 반응을 보였을까요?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은 작은데도 현장에 많은 팬들이 응원하러 가는데 이런 수준의 중국 선수가 있었다면 상상도 하기 어려울 정도다. 손흥민은 중국인이고 이 정도면 역사상 최초다. 아니야, 중국에 이 정도 수준의 선수가 있을 수가 없어. 모든 면에서 미디어가 신을 만들어냈을 뿐이다. 이 형님 정말 대단해요. 토트넘의 이번 경기는 정말 미쳤어요. 손흥민이 경기장을 빛냈고 기세를 유지하기를 기대하며 다음 경기에도 화이팅입니다. 손흥민은 정말 너무 강하다. 이번 퍼포먼스는 너무 폭발적이에요. 앞으로도 토트넘이 더 많은 기적을 만들어내도록 빛내주시고 이끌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같은 인종인데 이렇게 차이가 나다니 왜 우리는 잠재력을 불러일으키지 못하는가 라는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여러 반응들이 있었네요. 그런데 정말 중국 입장에서는 분명히 같은 인종임에도 이런 슈퍼스타가 십오억 명 중에 한 명도 없다는 것이 답답할 것입니다. 참 신기합니다. 이 정도 인구에 막대한 돈을 풀어 인재를 발굴하려고 하지만 그렇지 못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세대가 지나봐야 알 수 있을까요? 그런데 중국뿐만이 아니라 일본에서도 이번 손흥민의 활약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본 역시 손흥민을 아시아 최강이라고 평가하며 팬덤이 두텁기도 한데요. 일본 매체들도 손흥민의 복귀골에 대해 수많은 기사를 보도했습니다. 그리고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이랬습니다. 그 헛다리에서 왼쪽으로 바꿔 그 속도로 휘두르는 것이 손흥민의 대단함. 수비 측도 어느 쪽으로 오는지 모르기 때문에 대응이 어렵다. 클럽에 누가 필요한지를 자신의 골로 보여주는 손흥민 멋지다. 손흥민은 복귀해서 빨리 결과를 낸다. 역시 대단하군. 아시아 넘버원. 깨끗한 멋진 슛이었다. 이번 시즌도 스퍼스를 부탁해. 이런 반응들이 있었습니다. 비록 한국 선수이지만 중국과 일본 역시 인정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대단한 것이 그 더럽던 한중일 관계에도 아시아 선수라는 자부심으로 축구에서는 하나로 묶어 응원할 수밖에 없게 합니다. 현재 손흥민은 부상에서 돌아와 이번 경기를 팀의 승리로 이끌며 캡틴의 귀환을 알렸습니다. 앞으로 손흥민의 활약을 더욱 더 기대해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을 잘 봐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라는 작은 팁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제 영상을 보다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